꿈은 누구나 꾸지만 행동은 누구나 하지 않는다. 불가능도 가능으로 만들었던 행동가의 지금 바로 실천하는 행동력의 비밀. 오현호 저자의 행동력 수업 명언 다섯 가지. 첫 번째, 행동은 완벽함보다 중요하다. 지금의 사회는 빠르게 변하기 때문에 완벽을 기다리다가는 기회를 놓칩니다. 실행하면서 고쳐나가는 것이 곧 경쟁력입니다. 두 번째, 작은 행동 하나가 인생의 방향을 바꾼다. 거창한 목표보다 작은 루틴이나 습관이 삶을 완전히 바꿉니다. 예를 들어 매일 십 분 책을 읽는 습관이 새로운 진로와 기회를 열어줄 수 있습니다. 세 번째, 두려움은 행동할 때 사라진다. 걱정과 불안은 머릿속에서만 커지지만 실제로 움직이면 의외로 별일 없다는 걸 깨닫게 됩니다. 불안을 줄이는 가장 빠른 방법은 생각이 아니라 행동입니다. 네 번째, 생각은 많을수록 무겁고 행동은 많을수록 가볍다. 머릿속에서만 굴리는 계획은 부담이 되지만 하나라도 행동으로 옮기면 마음이 훨씬 가벼워집니다. 현대인의 과잉 생각 문제를 해결하는 열쇠는 바로 실행입니다. 다섯 번째, 행동력은 타고나는 게 아니라 훈련되는 것이다. 행동력은 성격이 아니라 기술입니다. 꾸준히 작은 실천을 반복하면 누구나 실행력이 강해질 수 있습니다. 즉, 행동력은 습관이라는 말과 같습니다.